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님들께 2024년 3월 17일 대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째 주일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고난을 통해 생명을 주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합시다. 사순절 기간 동안 마가복음을 묵상하며 통독합니다. 오늘 9시 11시 예배는 한일장신대학교 총장 배성찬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다음 주일은 종려주일입니다. 세례 입교식 및 성찬식이 있습니다. 11시 예배는 물빛 프렌즈와 함께 예배드립니다.
Bible Stories.
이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안녕, 친구들. 이제 우린 약속의 땅으로 갈 거예요. 진짜? 정말이야? 그럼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거예요. 그렇게.
샘별 대신방이 진행 중입니다. 세례 입교 4주차 교육이 오늘 오전 10시 10분 어르신 쉼터에서 진행됩니다. 아동 세례와 틴즈 입교 3주차 교육은 오늘 각 부서실에서 진행됩니다. 문답은 23일 토요일 오후 2시 당회실에서 진행됩니다. 임산부 학교 45기 입학식이 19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 아로마 2층에서 진행됩니다. 새가족 교육이 오늘 오전 10시 20분 당회실에서 진행됩니다. 예배위원 청소봉사가 주일 예배 전 토요일 오전 7시 본당 로비 2층에서 시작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사랑샘 야유회가 4월 13일 토요일 청산도로 출발합니다. 차량과 배편 관계로 선착순 모집합니다. 신청은 센터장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피택장로 교육이 21일 목요일부터 22일 금요일까지 오후 7시 순천 노회관 교육훈련부에서 진행됩니다. 이미용 봉사가 18일 월요일 오전 9시 30분 중마사랑 요양원에서 진행됩니다. 항존직 피택자 교육이 토요일 오후 3시 아로마 4층에서 주일 오후 3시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아로마 합창단 모임이 오늘 11시 예배 후 어르신 쉼터에서 진행됩니다.
물샘 모임이 오늘 11시 예배 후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물샘 샘터장 모임이 20일 수요일 오후 8시 어르신 쉼터에서 진행됩니다. 더나눔 반찬 모임이 23일 토요일 교회 식당에서 진행됩니다. 주방팀 오전 9시, 배달팀 오전 11시 30분에 모입니다. 새가족 김국곤, 홍미옥 성도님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아트공간 이음 사순절 특별전시 장동근 작가 십자가 작품 초대전이 3월 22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고난주간 특별전시 장성미 작가 십자가 작품 개인전이 23일 토요일부터 31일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은혜롭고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광 소식이었습니다.